저는 오늘 민주통합당의 사무총장으로서 그리고 서울 성동구의 총선 후보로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. 야권 연대가 성사된 이후에 당에 남는 부담까지 책임지고 싶었지만 세상 일이라는 게 늘 마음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당의 사무총장으로서 오랜 세월 민주당을 지키고 사랑하시다가 그리고 어려운 결심으로 통합에 참여하셨다가 공천의 기회를 갖지 못하고 좌절하신 분들께 가슴으로부터 아픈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통스러우시더라도 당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호소 말씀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저 임종석은 제가 책임져야 할 일을 보좌관에게 떠넘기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 그렇게 살아오지는 않았습니다. 끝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저를 믿어주신 한명숙 대표께 감사드립니다. 부디 힘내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민주통합당이 좀 부족하더라도 조금씩 힘을 보태주셔서 역사가 순방향으로 흘러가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 말씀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34살의 젊은 나이에 이곳에 왔을 때 아무도 사선의 이세규 후보를 맞아서 이길 것이라고 아무도 믿지 않을 때 똘똘 뭉쳐서 저를 앞에 세워주셔서 14,000표 가까운 엄청난 승리를 만들어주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셨습니다. 2008년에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저도 8년의 경험을 뒤로하고 4년 낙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훨씬 더 여러분의 그 위대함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오늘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비록 홍익표 후보가 늦게 이곳에 공천됐다고는 하지만 성동을 민주통합당의 자존심을 걸고 홍익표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. 전들 이 소중한 지역에 저 아닌 다른 후보를 모셔올 때 오죽 고민이 많았겠습니까? 제 인생을 걸고 이 사람이라면 내 가족 같은 우리 당원들, 내 집 같은 우리 지역구를 이분이라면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겠다 하는 확신이 들어서 이분을 모셔온 겁니다. 그런데 홍익표 후보 당선이 제게는 명예회복입니다. 제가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식구가 늘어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확실히 그 마음을 가져주시기를 제가 간절하게 호소드리겠습니다. 홍익표 후보가 승리하면 여러분의 자존심 또 억울한 저의 명예 다 우리가 지켜내고 회복하고 여러분과 함께 이 정치검찰 정치재판에 맞서서 무죄도 받아내고 또 여러분과 함께 더 큰 일 해내겠습니다. 4월 11일 이곳 성동에서 홍익표 후보가 우리와 함께 큰 승리의 소식을 전해주리라 확신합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